그래도 비가 자주 내린다면 이때 꼭 한 가지 넣어야 될 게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거창사과 낚시꾼입니다. 저희 지역에는 이제 며칠 동안 이제 비가 좀 오고요. 오늘 아침까지 비가 조금씩 내리다가 이제 오후부터 날씨가 맑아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추도 오후에 햇빛이 나면서 바짝 말랐습니다. 자, 이때 해줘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영양제도 치고 고추가 잘 자라게 해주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요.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병해충 관리입니다. 특히 이제 고추가 많이 큰 그런 애들은 이제 비가 오게 되면 습하면 이제 탄저병이 많이 올 수 있으니까 탄저병을 예방할 수 있는 약을 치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병해충 약을 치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저번에도 항상 말씀드렸는데 병해충 약, 그런 약을 치면은 어떤 게 좋을까 그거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속에 이 장마철에 꼭 넣어야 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한 가지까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조금 영상이 길 수도 있고 재미가 없더라도 조금 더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잡초 매트에 하얀 거 보이시죠? 요게 이제 꽃이 수정이 되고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꽃잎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좋은 거예요. 이 꽃이 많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이제 꽃이 이제 고추가 많이 열리는 거죠. 그리고 저희 고추 같은 경우는 이제 키가 많이 자랐고요. 많이 자란 거는 한 1m 정도 될 것 같고, 그리고 한 80에서 1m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지금 고추가 많이 자라고 있고, 그리고 이제 고추 그물망, 제가 요거 플라스틱 그물망 있죠? 2단으로 이렇게 쳤습니다. 왜냐면 키가 많이 자라니까 위에 이제 가지들이 쓰러지더라고요. 바람이 불고 비가 오면은 넘어가기 때문에 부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물망을 2단으로 이렇게 쳐가지고 조금 더 자라면 조금 더 올리면 됩니다. 요거 이렇게 이제 올려주게 되면 조금 더 키가 자라더라도 어느 정도 맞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2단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그물망을 치는 상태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비가 살짝 그쳤을 때, 그때 제가 해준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기 두둑 옆에 보면 고랑에다가 비료를 좀 해주었습니다. 요 비료를 해준 이유는 뭐냐면요, 지금 고추 뿌리가 아마 이 밑에까지 다 내려왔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뭐 구멍을 파고 요즘에 이제 주비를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은요, 이제 고추가 작은 경우는 그렇게 하지만 저희 고추 같은 경우는 아마 지금 두둑보다도 아래쪽으로 이렇게 실뿌리든지 잔뿌리들이 많이 뻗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바로 비닐 옆에다가 이렇게 이제 비료 보이시죠? 20일, 20일, 20일 이렇게 되는 비료를 흩어 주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비가 이렇게 내리게 되면 빗물이 흘러내리겠죠? 그리고 요 비료들이 녹으면서 조금씩 내려오겠죠. 여기는 안 해줬고 요쪽에 두둑 바로 바로 옆에다가 쫙 해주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비는 계속 요즘에 조금씩 내리기 때문에 서서히 잘 녹을 겁니다. 그래서 그 비료들이 녹으면서 고추 뿌리라든가 이런 데 도움이 많이 돼서 고추가 크는 데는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약을 설명하기 전에 지금 고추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그리고 뭐 비료를 어떻게 해주었는지 이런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웬만하면 약을 치더라도 저녁 늦은 시간에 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벌레들이 좀 밤에 좀 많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효과가 좋더라고요. 이게 저만의 방법이죠. 뭐 아닐 수도 있는데 저는 항상 이제 충제, 이게 벌레 약을 칠 때는 항상 저녁 늦게 그래 치고요. 뭐 시간이 뭐 비가 온다든가 뭐 너무 조건이 안 될 때는 아침에 일찍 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요. 웬만하면 밤에 칩니다. 그리고 이제 약을 말씀드릴 텐데요. 요거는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요거는 이제 뭐냐면 여러분 약 이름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보지 마시고요. 여기 살균제에서 카 적혔죠. 카 요거는 이제 보호살균제라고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좀 어떻게 보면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약 그 농도라 해야 되나? 세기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고추 탄저병을 예방해주는 그런 약이에요. 그래서 이름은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시겠지만 그거보다는 이렇게 보호살균제라서 탄저병 약을 치주었습니다. 아직까지 뭐 탄저병이 오지는 않았지만은 미리 보호 차원이라도 이제 탄저병 약을 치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제 비가 오게 되면 이제 자주 오잖아요. 그러면 잘 마르지도 않고 이제 고추가 밑에가 습하고 눅눅해지면 그런 균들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요. 미리미리 탄저병 약을 쳐가지고 예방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찐이라고 적힌 게 뭐냐면 이제 진딧물 약인데 요게 작용기작이라 해서 요게 좀 센 약이에요. 사실 지금 시기에는 치는 게 좀 아닌데요. 지금 제가 약을 가지고 있는 게 없어 가지고 요거 약을 조금 순하게 좀 약하게 타가지고 쳤습니다. 하여튼 요 진딧물 약이에요. 진딧물 약을 쳤고요. 그리고 요거 뭐냐면 담배나방하고 그리고 총채벌레, 네, 그렇게 두 가지가 되는 약이에요. 요 12근은 뭐냐면 제가 약 양을 내가 적어 놓은 거예요. 항상 이렇게 뜯어 가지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귀찮아서 이렇게 적어 놓은 거고요. 약은 요렇고요. 이제 요게 이제 담배나방하고 총채하고 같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제가 약을 뭐 다 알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이제 같이 되는 약 같은 경우는 약이 좀 순하다고 해야 되나? 좀 약해요. 그래서 지금 그렇다고 지금 뭐 벌레가 생기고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약한 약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종합 비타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도 이제 몸을 생각해서 이제 뭐 각각의 영양분이 있는 그런 영양제를 드시기도 하시겠지만 어떤 분들은 종합 비타민 드시듯이 똑같아요. 고추도 지금 벌레가 생겼다든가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예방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담배나방하고 그다음에 총채벌레 이렇게 예방해주는 약을 좀 이게 순합니다. 조금 순한 약이에요. 이런 약을 같이 넣어 가지고 살포해 주었고요. 그리고 특히 비가 자주 내리는 그 장마철, 이제 앞으로 계속 더 비가 자주 내리겠죠. 이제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비가 한 4일 정도 있다가 오후에 이제 또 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이제 날씨가 맑기 때문에 상관없겠지만, 그래도 비가 자주 내린다면 이때 꼭 한 가지 넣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기 보면 확산제라는 건데요. 이런 거 확산제 아니면 뭐 전착제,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고착제, 이런 종류가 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한마디로 약을 잘 퍼지게 하는, 약을 잘 고추 잎이라든지 이런 데 잘 묻어 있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게 이제 비가 많이 내린다든가 그럴 때는 자주 내린다. 그때는 이제 고착제를 해가지고 약이 묻으면 잘 안 쉽게 내려가게 하는 그런 고착제가 또 있습니다. 이제 이런 건 여러분들이 조금 검색을 하셔가지고 머릿속에 제대로 인식하고 제대로 알고 사용하시면 좋겠는데, 지금 시기는 뭐 고착제까지는 안 해도 된다고 봐요. 그래서 이제 확산제라든가 전착제를 조금 넣어 가지고 약을 치시게 되면 잎에 약이 묻더라도 제대로 탁 묻어 있어요. 이렇게 묻어 있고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묻어 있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줄줄 흘러내린 게 아니에요. 쪼로로 흘러내지 않고 딱 잎면을 다 이렇게 묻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조금 오래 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확산제라든지 이런 걸 쳐가지고 전착제라든지 장마철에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약을 치실 때는 지금 장마철에는 전착제라든지 확산제라든지 이런 걸 넣어가지고 약을 치시면 효과를 더 오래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가 너무 자주 내린다. 야, 나는 약을 쳐야 되는데 비가 치고 나서 또 비가 오면은 그 빗물에 의해서 약이 다 쉽게 내려가잖아요. 그때는 이제 고착제를 넣어 가지고 하시게 되면 그 약이 잘 안 쉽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고착제를 사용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약들이 뭐 전착제, 고착제 뭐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몇 가지 되는데 그걸 제대로 이해하고 알고 치시면은 약을 치더라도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아직 장마철이 뭐 제대로 된 건 아니겠지만 비가 많이 내리고 자주 내리고 이러진 않지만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확산제를 넣어 가지고 약하고 같이 치주었습니다. 그러면 약 효과가 조금 오래 갑니다. 오래 가기 때문에 또 뭐 약을 또 자주 칠 필요도 없고 그런 장점도 있고요. 또 약을 또 자주 치는 분들은 또 약을 또 사고 또 치고 이래 하면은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확산제라든지 전착제를 조금만 넣어도 되니까요. 한두 방울 정도 넣으면 되거든요. 20m 한 마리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약들을 넣어서 치주게 되면 효과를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약도 설명해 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사과밭에 제가 보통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하니까 확실하게 효과가 좋아요. 고추도 제가 작년 영상에는 그런 게 없었지만 올해는 이제 고추도 지금 잘 되고 하니까 또 지금 시기에 이제 노지 심은 분들은 좀 작은 경우도 있는데요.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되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고추가 큰 경우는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고추가 많이 크다 그럴 때는 아까 말씀드린 고착제, 전착제 이런 걸 상황에 따라서 넣어서 같이 약을 치게 되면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저는 이제 고추가 많이 컸기 때문에 이제 어깨에 매는 동력 분무기를 사용해서 했는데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약이 나오는 양이 약해요. 그래서 제대로 안쪽을 침투가 안 할 것 같아서 다음에는 이제 좀 센 동력 분무기를 사용할 거고요. 제가 고추가 자라는 동안 제가 3번 정도 지금 약방제를 했거든요. 그때 사용했던 요 TMC라는 동력 분무기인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요즘에 이제 동력 분무기 이제 배터리 넣고 한 분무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이런 거는 하나쯤은 가지고 있으면 진짜 편합니다. 아직도 이제 수동으로 해서 쓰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요. 저는 농사가 좀 많기 때문에 이제 빨리빨리 좀 해야 되는 그런 사람이라서 이런 동력 분무기가 있으면 좀 몸에 피로가 많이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동력 분무기를 하나씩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동력 분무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배터리로 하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생각할 게 무거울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 생각할 게 충전해 놓으면 오래 안 갈 것이다. 그게 이제 대체적으로 제일 많이 궁금해 하시는 건데요. 저도 동력 분무기가 이제 두 개가 있는데요. 요 TMC 같은 경우는 한번 충전해 놓으니까 한 말, 20리터 한 말에 한 20번 이상을 사용하더라고요. 이제 그건 제가 테스트 했고요. 그래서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뭐 조금 배터리 수명이 좀 짧아지긴 하겠지만 아직까지는 한 20통 이상은 치도 상관없다는 거, 배터리 완충시키고요. 그리고 무게, 그렇게 걱정할 정도의 무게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무겁다 생각하시면은 여러분들 이 물이 한 말 20리터가 들어가잖아요. 물 양을 좀 줄이세요. 뭐 10리터만 타서 약을 치고 또 10리터 타고 약을 치고 이렇게 해도 뭐 아무 상관없잖아요. 사실 약 조절만 하면 되니까. 무겁다 생각하시면 그렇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용하시느냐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 좀 젊기 때문에 요 한 말 정도는 충분히 뭐 무겁다고 생각이 안 들어요. 근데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한 마리 무겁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한 10리터만 넣어서 약 조절 해가지고 한 두 번 정도 그냥 또 왔다 갔다 한다 생각하시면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렇게 동력 분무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뭐 저녁에 약을 치다 보니까 또 날씨가 이렇게 어두워졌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장마철에 약방제를 하실 때 어떤 약을 쓰면 좋고, 그리고 이제 아직까지는 이제 장마철이 본격적이진 않으니까 보호살균제 정도만 해서 약을 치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비가 아무래도 오기 때문에 며칠만에 한 번씩 올 수 있잖아요. 그때는 뭐 전착제라든지 확산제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한번 약을 치더라도 그런 거 하나 정도 넣어서 약을 치게 되면 효과를 더 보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다음 영상 시간에는 뭐 다른 영양제라든가 뭐 고추가 자랄 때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끝낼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